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대학교 이창 교수입니다. 오늘은 ASTD의 첫째 날입니다. 앞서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ASTD 2013 아이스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러닝 테크날라지 트랙에서 서든리 소셜을 발표했던 토머스 스피글라닌의 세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토머스 스피글라닌은 에로스페이스 코퍼레이션이라는 기업에서 전략적 학습 분야의 연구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교육개발자입니다. 그는 원래 공학 박사 출신이었다고 하는데요, 공학 전공자가 교육 개발 연구를 하고 있다니 당연히 교육의 공학적인 요소를 가미했겠죠. 그가 소개한 서드니 소셜은 바로 소셜 미디어를 일터 학습에 접목시킨 사례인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에 앞서 그는 네 가지 선행 질문을 던집니다. 첫 번째, 형식 교육 프로그램이란 무엇인지. 두 번째, 형식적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시키는 온라인 소셜 미디어란 무엇인지 세 번째 이두 가지를 어떻게 접목시켜서 효과를 낼지 마지막으로는 조직 구성원의 성과를 향상시키기 위해 어떻게 온라인 소셜 미디어를 활용할 수 있는지입니다. 아직은 감이 잘 잡히지 않으실 수도 있을 텐데요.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언급한 형식적인 교육 프로그램이란. 기업에서 지식 기술 습득을 위해 학습자를 대상으로 제공하는 체계적이고 구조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의미합니다. 포인트는 이 교육이 계획적이고 필요에 의해 개발된 프로그램이라는 건데요. 재미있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바로 밀고 당기기, 즉 푸시앤풀인데요. 미는 것은 교육이고 당기는 것은 교육을 습득하는 학습자의 학습을 의미합니다. 상호작용되는 학습의 모습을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이지요. 다음으로는 온라인 소셜미디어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소셜미디어는 회사 내부 소셜미디어와 외부 소셜미디어로 나누어 볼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트위터, 페이스북, 유튜브 같은 것이 회사 외부 소셜미디어에 해당되지요. 그리고 회사 내 소셜미디어는. 회사의 조직 구성원들만이 접속할 수 있도록 구축된 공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온라인 소셜미디어가 제공하는 정보의 홍수 속에 있는 나, 즉, 조직 구성원 개개인의 위치인데요. 조직 구성원 개개인은 두 종류의 내 외부 소셜미디어의 중간에 위치하여 외부의 소셜미디어에서 획득한 수많은 정보 중 가능한 것을 선택적으로 다시 내부에 투입시켜 공유해야 합니다. 이것을 퍼스널 날리지 매니지먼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또 반대로 생각하면 그림에서 내부 소셜 미디어와 외부 소셜 미디어의 접점에 존재하는 나는 내부 소셜 미디어 즉 회사 내의 정보가 외부로 흘러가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도 해야 합니다. 이는 많은 회사들이 내부 소셜 미디어를 구축하는 것은 기업의 정보가 유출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토마스 스피글라닌도 이러한 내부 소셜 미디어를 통해 교육을 활용하는 방안을 제안합니다. 그럼 다음은 이러한 소셜 미디어의 형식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접목시키는 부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소셜 미디어의 장점은 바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학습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 교실 기반의 학습을 탈피하여 온라인을 통해 학습을 조장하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은 계속해서 소셜미디어를 교육에 접목시키려고 하지요. 마지막 질문은 온라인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교육의 효과와 관련된 것입니다. 이 문제는 뒤이어 소개되는 케이스 스터디에서도 나오는 내용이지만 발표자인 토마스 스피글라니는 미국 전역에 퍼져있는 직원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회사 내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케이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온라인을 통해서 장거리에 위치한 직원을 대상으로 멘토링 제도를 도입할 수 있었습니다. 또, 동료 간 코칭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으로 교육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온라인, 온라인으로 회사 전문가에게 모르는 내용을 물어볼 수도 있지요. 그래서 발표자는 궁극적으로 이러한 소셜 러닝과 소셜 미디어가 어우러지는 그래서 진행되는 소셜 미디어 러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발표자의 논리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되셨는지요? 그럼 지금부터 회사 내 소셜 미디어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m 이라는 소프트웨어 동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p against a deadline, but you can't find the p e r Current systems, like emails and portals, put information into silos, making it difficult to find documents and experts. SuccessFactors JAM breaks down these silos. JAM lets everyone share how to's, what works, and what's new, so everyone can find what they need when they need it. With JAM, your workforce is well informed and working efficiently. OnlyJam lets you capture expertise with easy video sharing, find information and experts quickly with automated connections, and stay in touch wherever you may be with VizX Mobile. Simple video and screen recording let everyone share expertise in a couple of clicks. You can voice over PowerPoint slides, walk people through a process, or just record a conversation. When the recording is complete, JAM automatically posts it. Others can access your content when it's convenient for them, and your experts no longer have to waste time answering the same questions over and over. Learning professionals will love how easy it is to distribute information to their classes. In addition to video, you can also share and view documents. If someone has a question, the whole group gets to see it and the answer. When you complement instructor led sessions with video, documents, and discussions, learners are more engaged with the material, so the training has a real impact on their work. Deep integration with the BizX suite means that group membership can be determined from employee profile data, taking into account attributes such as department, location, job title, and hire date. Here, we see an onboarding group. Where all new hires are automatically members for the first 90 days. The onboarding manager has one less thing to worry about and the new hires? With Jam, they can easily network with each other and get answers to their questions so they get more involved sooner. Jam runs on BizX Mobile, so even if you're on the go, you're connected and contributing. You can even record and share videos and photos from your mobile device let success factors jam unleash creativity spontaneity and teamwork across your workforce and take learning onboarding performance and other business processes to new heights with timely access to the right content and experts everyone saves a few minutes every day and that adds up quickly to real productivity gains across your workforce 그럼 이어서 에로스페이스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례 소개에 앞서 에로스페이스 코퍼레이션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로스페이스 코퍼레이션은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항공 관련 기술과 과학을 연구하는 비영리기관 연구소입니다. 연구소 내에는 우리나라 기업처럼 교육을 전담하는 사내 대학 및 학습 개발 부서가 있는데요. 이 부서에서는 미국 전역에 산발적으로 퍼져 있는 약 3,500여 명의 직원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직원의 95%는 공학 관련 분야를 전공한 기술직 전문가라고 하는데요. 2011년까지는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교육이 없었지만, 2012년부터 기존에 진행해오던 워크숍에 소셜미디어를 접목시켰고, 그로 인한 교육의 성과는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죠. 연구소에서는 커뮤니케이션 기법을 강화하는 워크샵을 진행해 왔습니다. 기존의 워크샵은 양일간 교실에서 이루어졌었는데요. 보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워크샵에서 학습자들은 과제를 부여받습니다. 개인별로 5분 스피치 과정을 작성해 옵니다. 그리고 둘째 날 교실에서 다 함께 발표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습자들 간에 평가하는 피드백 과정을 거칩니다. 상당히 간단하면서도 집중적인 과정인데요. 이 과정이 소셜 미디어를 접목시킨 후 어떻게 발전되었는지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셜 미디어를 접목시킨 후 강화된 커뮤니케이션 기법 워크숍입니다. 기존에 진행해 오던 워크숍에서 변화된 가장 큰 특징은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원래는 이틀째 진행했던 발표 및 평가 과정이 분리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리된 평가 과정은. 기존에 진행해오던 전통적인 교실 교육을 벗어나서 온라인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바로 온라인 소셜미디어가 접목된 것이죠. 그리고 이 온라인 과정은 일명 3주 플러스 과정으로 다시 확장됩니다. 보시는 내용은 3주 플러스 과정입니다. 첫째 주는 과제를 부여받고 교실에서 발표를 하고 발표 모습을 녹화하는 과정으로 종례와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둘째 주부터는 온라인으로 이루어지죠. 녹화된 발표 내용을 회사 내부 소셜 미디어에 업로드해서 교육 참가자들의 발표 영상을 볼수 있게 합니다. 에로스페이스 코퍼레이션은 온라인 소셜 러닝을 촉진하는 오픈 소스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공간을 통해서 교육을 진행하기 때문에 소위 인클래스 학습이라고 하는 교실 기반의 학습 대비 시간을 축소시켜 줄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셋째 주가 되면서 계속해서 온라인에서 학습자끼리 발표 내용에 관해 피드백을 주고 토론을 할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과정이 마무리되면 강화된 커뮤니케이션 기법을 일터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온라인 내 커뮤니티를 구성해서 지속적인 토론을 가능하게 하는 등의 사후 학습 관리 기능을 추가하게 되죠. 또 예전 과정에 참여했던 학습자들도 함께 참여해서 포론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도 인트라넷과 같은 회사 내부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지만 이렇게까지 활용하고는 어, 있지 못하는 어, 상황인데요. 에로스페이스 코퍼레이션에서는 이렇게 워크샵을 발전시킨 결과 교육의 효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학습자와 프로그램 운영진 모두 교육이 효과적이었다는 피드백을 주었는데요. 먼저 학습자의 의견입니다. 소셜미디어를 쉽게 이용할 수 있었다. 그로 인해서 워크샵이 훨씬 효과적이었다고 생각한다. 촬영된 비디오를 보고 답글을 남기는 과정이 재밌었다는 등의 긍정적인 의견이 대다수입니다. 다음은 프로그램 운영진의 의견입니다. 교육 참가자 1인당 평균 6.7개의 댓글을 남기는 등 소셜 미디어의 활용으로 학습자들의 교육 참여를 오히려 더 촉진시킬 수 있었다는 의견. 그로 인해 이전의 워크샵과 비교하였을 때더 활발하고 자세한 피드백이 오고 갈수 있었다는 의견 등이 제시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워크숍 과정이 성공적이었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학습의 소셜 상호작용 활동을 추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모두 느낄 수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교육의 성과를 창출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기업에 계신 교육 담당자 여러분들도 이를 활용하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소셜 미디어를 교육에 활용하려면 몇 가지 고려하셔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이 연구소는 회사 내 소셜 미디어를 활용했는데요, 기관 특성상 내부 기밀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회사 내부의 소셜 미디어를 활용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만약 이와 같은 성격의 기업일 경우에는 다음은 다음의 조건을 갖추어야 한다고 제안하였습니다. 먼저 회사 내 소셜 미디어는 기업의 방화벽 내에 설치되어야 합니다. 또 백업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외부인으로부터 회사의 정보를 보호할 수 있겠지요. 하지만 교육이 활발하게 일어나기 위해서는 내부 직원들끼리는 소셜미디어의 접근이 용이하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설계된 소셜미디어를 운영할 때는 어떤 부분이 고려되어야 할까요? 학습자들의 참여가 중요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글을 올리고 댓글로 질문을 하거나 답변을 할수 있도록 구성하여야 합니다. 또, 정기적으로 이메일을 발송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서 활발한 커뮤니티 운영이 될수 있도록 계획하셔야 합니다. 어떠신가요? 회사가 전략적으로 계획하여 운영해오던 교육 프로그램에 회사 내 소셜미디어를 접목시키는 방법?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그동안 알고 있었던 소셜미디어는 트위터, 페이스북과 같은 매체인데요. 이런 매체의 한계를 극복함과 동시에 보다 더 효과적인 교육의 성과를 가져옵니다. 그렇다면 기업은 교육 프로그램 설계 시에 소셜미디어를 고려해야 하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겠지요. 이 질문에 탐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학습이라는 것은 상호작용 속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원래 사회적인, 소셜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호작용을 활발하게 발생할 수 있도록 우리는 교육의 소셜미디어를 적극 접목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를 통해 교육이 종료된 이후에도 지속적인 효과를 창출하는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자, 그럼 이제 세션 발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간단한 기법이면서도 특징적인 부분은 바로 회사 내 소셜미디어를 활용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형식적 교육 프로그램에 이를 접목시켜서 교육생 간 활발한 참여 속의 교육의 효과를 오히려 증대시키는 전략입니다. 교육에 보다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함과 동시에 학습을 관리하기에도 용이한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교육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속한 기업에서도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ASTD 2013 ICE 그첫 번째 데일리 세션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